바람 많고 돌 많고 아가씨가 많은 삼다도 제주도는 요즘 그 발전의 모습이 눈부신 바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사는 제주시에 세워지는 시민회관으로서 제주도에서 제일 큰 건물인데 강호진 제주도지사는 공사 현장을 시찰하고 빠른 시일 내에 공사를 마칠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제주도에서는 지난 일월 팔일부터 야간 통행금지가 해제되어 도민들은 명랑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 제주도 경찰관들은 평온한 밤을 위해 보다 충실하게 근무하고 있는데 제주도 경찰국에서 알려진 바에 의하면 요즘에 제주도 치안은 한층 더 평온해졌다고 합니다. 또한 관광지로 이름 높은 제주도 제주시에는 현대식 시설을 갖춘 제주도 관광호텔이 세워져 이곳을 찾는 관광객들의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 호텔은 제주도 출신 재일교포 김평진 씨가 세운 것으로서 양식과 한식 등 삼십여 개의 객실과 식당, 연회장 등 각종 시설을 비롯해서 이구장 특산물 판매소까지 마련돼 있어 제주도 관광사업 발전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회 보건사회분과위원들은 수원 종합원호원에 있는 직업재활원을 방문해서 신체의 장애로 직업을 갖지 못하고 이곳에서 일하고 있는 상이 군경 원호 대상자들의 재활 의욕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직업재활원은 불우한 이들에게 신체적 조건에 알맞는 기술교육을 실시해서 잠시나마 슬픔과 고독을 잊을 수 있는 마음의 위안을 줌으로써 재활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작업의 대가로 생계의 도움을 받고 있는데 이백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이 재활원은 구두, 피복, 목공 등 여섯 개의 공장이 마련돼 있어서 원호 대상자들을 위한 재활의 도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올해 네 살밖에 안 되는 꼬마 아가씨가 한글을 읽고 쓰는 등은 물론 쉬운 한문자와 영어 알파베트를 술술 외워서 이웃 사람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화제 꼬마 소녀는 서울특별시 중구 필동에 사는 조수연 양으로서 지금 고사리 같은 손으로 글씨를 써가며 동생도 가르쳐줍니다.
S A L T Y C E C K O C.
수연 양은 하나를 가르치면 스스로 응용할 줄 알아서 요즘은 신문의 커다란 제목을 읽을 정도라고 합니다.
경상남도 진양군 강영환 씨의 농원에서는 비닐 온상 재배법을 활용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큰 파인애플을 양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강 씨는 백팔십 평의 땅에 사라와크종 백이십 주, 스페셜 말레이종 팔백팔십 주를 재배해서 한 그루당 이 킬로그램의 파인애플을 거두게 됐는데 파인애플의 시중가격은 킬로그램당 구백 원으로 일 년에 백팔십만 원을 벌게 된 것입니다. 강 씨는 농과대학에서 전공 과목을 연구한 적도 없는 순연한 농부이지만은 연구하면 된다는 굳은 신념으로 오늘의 결실을 가져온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행동하는 농촌 지도자, 참다운 농민의 아들이 무엇보다 아쉬운 것입니다. 여성 저축중앙회가 뽑는 제이 회 알뜰한 주부상 시상식입니다. 많은 주부들의 부러움과 환영의 눈길을 받는 가운데 최우수상을 받은 전남 광주시 남봉여일 씨는 일 년 수입 중에 사십오 점 팔 퍼센트를 저축해서 주택 마련을 위한 오 개년 계획을 세우고 합리적인 가계지출로 주택을 확장, 현재는 칠십 평 대지에 스물네 평의 주택을 마련했다고 하니 장하기도 합니다. 이제부터라도 주부님들께서는 한 번쯤은 주부상을 탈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제육 회 청룡상 시상식에서 조연상의 황정순, 박노식, 주연상에는 남정림, 신영균, 감독상에는 유현목, 문화영화 작품상에는 국립영화제작소의 성년한국이 수상되었습니다. 멕시코 피아니스트 호세 칸 씨의 연주회 실황입니다. 이 연주회는 청중을 매혹시켰으며 터질 듯이 메아리치는 청중의 갈채에 답해서 멕시코의 사랑스러운 곡 등을 연주해서 우리 마음속에 훈훈한 선율의 바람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정부에서는 유월 십칠일부터 말일까지 전국에 걸쳐서 만 십사 세 이상 육십 세까지의 남자로서 완전 실업 상태에 있는 사람들의 등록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전국 실업자들의 정확한 실태를 파악해서 이들을 구제할 대책을 세우는 데 있어서 기초적인 자료를 마련하기 위한 것인데, 당국에서는 일터 없이 헤매는 사람들의 빠짐없는 신고를 요망하고 있습니다.